데이의 저편에는 뭐가 있어요?
아, 됐어요. 제약 회사에선 별걸 다 연구하나 보네.
아이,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. 그저 상상하는 거예요. 괜찮아요. 우리가 나눌 얘기는 저 빗속에 전부 쓸려 내려갈 거니까. 아우, 좀 편하게. 우리 이제 동료잖아요.
어떻게 한다고요?
하, 우선은 눈을 감아요. 상상을 해요. 이 자리에 나 아닌 타인을 앉히고 하늘을 날아요. 땅을 내려봐요.
나는 건 좀 알았어요.
황혼이 져요. 어스름한 빛. 해가 지면 곧 밤이 찾아올 거예요. 하늘의 경계가 무의미해질 때 뭐가 보여요?
그림자가 보여요.
어떤 그림자죠?
날 해칠 새인지 날 지킬 화살인지 모르겠어, 모르겠어.
저기 날 믿어봐요. 여기서 대를 해칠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. 여긴 안전해. 두려워 마요. 이건 그저 상상. 눈 뜨면 잊을 꿈. 모든 것은 지금 여기 순간일 뿐이죠. 불안해 말고 그려봐요. 저 멀리 새는 당신이 되고 내 안에 당신은 화살이 되죠. 어떤가요?
그림자가 걷혀요.
바로 지금
날 해칠 새인지 날 지킬 화살인지 보일 듯해 보일 듯해 그림자가 걷혀요. 날 해칠 새인지 날 지킬 화살인지 이제 보여요.
그림자로
이제 보여요.
그게 무언지 내게도 말해줘요. 아, 괜찮아요. 지금 이 정도도 충분해요. 계속 하다 보면 더 좋아질 거예요.
그런 날이 올까요?
제가 기도할게요. 새 환시도 새 무덤도 보이지 않는 날까지. <laughs>